경상도의 한 작은 시골 마을, 아침 해가 뜨기 전 안개 낀 논두렁길을 달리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민수, 고등학교 이 학년. 민수의 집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작은 잡화점을 운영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죠. 하지만 아버지는 늘 말했습니다.
민수야, 세상엔 재능보다 끈기가 더 큰 힘이란다.
그 말이 민수의 가슴에 박혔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는 매일 새벽 달렸습니다. 꿈은 하나, 전국체전에 나가 우승하고 태극마크를 다는 것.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이 년 동안 지역대회에 나갔지만 항상 이 등, 삼 등에 머물렀습니다. 친구들은 비웃었습니다.
민수야, 그만해라. 운동은 재능 있는 애들이 하는 거야.
어느 비오는 새벽, 민수는 미끄러운 흙길에서 연습하다 넘어져 발목을 다쳤습니다. 나무 아래에 앉아 그는 중얼거렸죠.
난 안 되는 건가 봐.
그때 지나가던 동네 할아버지가 그를 발견했습니다.
민수야, 왜 울고 있니?
민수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무리 해도 안 돼요. 노력해도 계속 져요.
할아버지는 빗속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기 뒷산 느티나무 보이지? 그 나무는 십 년 동안 뿌리만 내리다 어느 날부터 하루가 다르게 자라기 시작했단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내 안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니야.
그 말이 민수의 가슴에 불을 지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달리기 방식을 바꿨습니다. 호흡을 배우고 자세를 고치고 식단을 조절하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다시 묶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드디어 전국체전 결승전, 수백 명의 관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출발 신호가 울렸습니다. 민수는 초반부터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호흡을 고르고 리듬을 유지했습니다. 마지막 백 미터, 그의 다리가 폭발하듯 움직였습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그는 모두를 제치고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전국체전 일 위, 경상도 대표 정민수. 관중석에서 눈물을 훔치는 아버지의 얼굴. 그 순간 민수는 알았습니다. 이건 단지 경기의 승리가 아니라 스스로를 믿은 시간의 승리였다는 것을. 몇 달 뒤 민수는 국가대표 선발 소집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나무 아래를 찾았습니다.
할아버지, 저 이제 국가대표가 됐어요.
노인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이제 내 뿌리가 꽃을 피웠구나.
성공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랍니다. 마치 땅속의 뿌리처럼 포기하지 않고 버틴 사람만이 결국 세상 위에서 꽃을 피웁니다. 당신의 노력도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달려가세요. 당신의 시간은 반드시 옵니다.